이렇게 다리로 잠궈요. 이렇게 손 사자 모양으로 이렇게 잠궈요. 이렇게, 이렇게 잠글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 가까이 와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끌어안고 있어요. 다 끌어안아요. 이렇게. 손을 다 끌어안고 이렇게. 자, 왼손으로, 왼손 이두박근을 머리 귀 옆에 대요. 이 귀 옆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요. 이렇게. 그리고 손바닥은 하늘, 하늘 거게 이렇게 손바닥 하늘 이렇게 하늘 가게 하고, 왼발을 이렇게 디뎌. 딛는데 엉덩이, 엉덩이나 뒤꿈치를 갖다 대요. 이렇게 갖다 대고, 오른쪽 팔뚝은 이쪽 허벅지를 막고 있으면 돼요. 팔뚝으로 이렇게 상대방 허벅지 막아주고 이두박근 여기 대고. 자, 오른쪽 코, 코가 땅에 닿을 때까지, 내 코가 땅에 닿을 때까지 브릿지를 쓸 거예요. 자, 이발 짚고 힙을 들면서 상대방 머리를 이쪽으로 던져요. 이렇게 던져. 그 다음 팔꿈치를 땅에 쓸면서 겨드랑이 쪽 들어가서, 겨드랑이 들어가서 허리를 끌어, 몸통을 끌어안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끌어. 이렇게 끌어안혔었어요. 이렇게. 그 다음 하프가 두고 끌어안혀서 겨드랑이 다 파였어. 이두박근을 귀 위에다 갖다 대고 오른손 팔뚝을 허벅지에 갖다 대요. 이렇게 대고 이 락을 풀고 다리 락을 딱 풀어줘요. 이렇게. 그리고 뒤꿈치를 엉덩이를 바짝 갖다 대. 이렇게 갖다 대시고 힙을 들면서 왼쪽 손 이두박근으로 상대방 머리를 이쪽으로 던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 짚고 이렇게. 그래서 코하고 손이 다 땅에 닿게. 그 다음 손이 땅에 닿으면 팔꿈치를 땅에 쓸면서 옆구리로 빼서 몸통을 딱 끌어안고 다시 다리를 잠궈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 잡고 <laughs> 여기 자 막아주고 여기 이두박근 대고 발 짚고 이쪽으로 브릿지 하면서 엉덩이 머리를 이쪽으로 던져요. 이렇게 되게. <laughs> 이거 한번 보시죠. 자, 이제 상대방이 아예 눌리지 않게 처음부터 막아요. 방금 이렇게. 예, 이 목으로 이두박근에 예, 팔뚝을 목에 갖다 대. 이렇게 갖다 대고 엄지손가락 붙여서 이렇게 훅으로, 이렇게 훅으로 등 어깨에다 대. 이렇게 대. 가슴 앞에 대면 안 돼요. 이렇게. 그러면 손목이 꺾일 수 있어. 그래서 등 어깨에다 대고 팔뚝으로 목을 이렇게 밀어요. 그 다음 이 손이 머리 잡으려고 하는 거 이두박근 막아주면 돼. 막는데 팔꿈치가 안에 들어와 있지? 이렇게 막으면 안 돼요. 그러면 상대방 이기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손이 안으로 들어와서 팔꿈치가 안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으시면 돼요. 또는 이 손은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이렇게 빠지면서 손목 컨트롤, 이렇게 손목 컨트롤이나 가까이 오면 이두박근 이렇게, 이두박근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왼쪽 무릎을 어, 이렇게 하프 가드 말고 무릎을 빼서 여기, 여기 골반에다가 무릎을 갖다 대요. 그리고 다리를 뽑은 상태에서 무릎을 이렇게 갖다 대.
이 무릎이 중심선을 이렇게 넘어가기 시작하면 눌러요. 눌린다면 이렇게 눌리기 때문에 여기다 골반에 갖다 대고 이 구조, 허벅지 뼈 구조를 이렇게 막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막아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또는 손목 잡으려면 살짝 빠져서 이렇게 잡고, 내 골반을 이렇게 눕히려고 하면 이렇게 다시 눕히면 손은 그대로 있고 발 짚고 엉덩이 빼면서 골반을 다시 이렇게 세워요. 이렇게 세워서 다시 만들어. 이렇게 어깨가 세워지게 이렇게 다시 눕히면 발을 이발 짚어, 그다음 밀어내면서 엉덩이 살짝 빼고 골반 갖다 대고 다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세팅을 다시 하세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오면 여기 막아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하시면 돼요. 눕히지 않게, 눕혀지지 않게. 눕혀지면 손은 그대로 있고 발 짚고 이쪽으로 빼면서 팔꿈치 살짝 밀어주면서 엉덩이를 세워주고 골반을 막아. 이렇게 무릎 정강이로 이렇게 막으셔서 다시 디펜스 하시면 돼요. 등이 안 닿게. 자, 이거 한번 시작할게요. 시작. 자, 이제 어, 이 왼쪽 이 양손을 쓸 건데 왼쪽 무릎을 이 어깨에다 갖다 대요. 이렇게 여기다가 왼쪽 무릎을 이렇게 세워. 이제 골반에 갖다 대. 이렇게. 이거 안 짚고 이렇게 떠 있죠. 떠 있으면 눌린다고 이렇게 몸 비틀어서 이렇게, 이렇게 비틀어서 눌린다고 어깨가. 그래서 이거를 골반에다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갖다 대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갖다 대요. 이렇게. 나 갖다 대면 이 팔뚝을 이, 이쪽 팔뚝을 안 써도 돼. 이쪽을 덜 써도 돼. 팔뚝 받치는 거. 이렇게 있으면 팔뚝 힘을 써야 되는데 이렇게 받치면은 구조적으로 잘 안 눌려요. 이게 이렇게 넘어갈수록 허벅지가 눌린다고 이렇게 어깨를 눌러서. 그래서 이거 받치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계시다가 자, 오른손이 손목을 잡아. 몸이 이렇게 어깨 오른쪽 어깨 빠지면서 손목 컨트롤. 그다음 팔꿈치 짚고 일어나면서 왼손이 뒤로 넘어가요. 그리고 다리를 뒤로 뒤로 빼면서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뒤로 돼요. 그다음 겨드랑이 사이로 들어가. 그다음 내 손목을 잡아. 손바닥이 땅에 떨어질 때까지 뒤로 두고 이렇게 이렇게 누워요. 눕고 상대방 손등을 등으로 열중쉬어 시키는 거야. 이렇게 열중쉬어 시켜. 이렇게 등 쪽으로 이렇게 앞에다 두면 손이 안 빠지고 등 쪽으로 아예 보내버리면 디펜스 하기 힘들어져요. 예, 여기 가지면 오른발, 이 오른발 지금 가랭이 사이에 있는 이 오른발, 오른발 앞꿈치를 땅에 대는 상태에서 엉덩이를 쭉 빼요. 이렇게 빼서 상대방 뒤통수를 쳐다봐. 이렇게. 자, 팔꿈치 얼굴에 당기고 나한테 당겨주고 손바닥은 뒤통수를 밀어주면 돼요. 바로 꺾여. 근데 여기 오면 내가 양쪽 다리가 하프가드를 잡고 있지, 하프가드를 잡고 있어서 엉덩이를 이발 짚고 엉덩이를 들 수 있어요. 이렇게 든다고. 그럼 안 밀려. 여기서 안 꺾여. 그러다 보면 다시 잠깐 여기 이렇게 밀다 보면 상대방이 이쪽 어깨를 쳐다보고 꺾이는 어깨 쪽으로 굴르, 굴른다. 엉덩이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굴러버려요. 이렇게. 그럼 escape 된다고. 여기서 손을 들고 있으면 팔꿈치를 빼면서 빠진다고. 내가 누, 누, 역으로 눌려요.
이 상대방 손바닥을 가슴에 붙여줘요. 이렇게 붙여주면 안 눌려, 안 눌려. 이렇게 팔꿈치를 escape 못해요. 이렇게 가면, 자, 우리 양쪽 다리 이렇게 가위차기 하면서, 가위차기 하면서 이쪽 엉덩이로 이쪽 가슴을 눌러요. 반대쪽 가슴. 가슴 누르고 왼쪽 팔꿈치 짚고 일어나요. 봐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놔. 그리고 다리를 바꿔. 바꾸면서 이 손바닥을 옆으로 떨어뜨려. 이렇게 떨어뜨려. 그래서 바꾸면서 떨어뜨리면 돼요. 그리고 팔꿈치는 배에 있어요. 이렇게 팔꿈치는 배에 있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왼발을 머리 위로 디뎌요. 정수리 쪽에. 돌아야지. 이렇게 돼서 왼발을 정수리 쪽에 딱 디뎌. 이렇게. 이 다리를 다시 이렇게 디뎌. 딛고 이 발이 지그재그 와서 왼쪽 팔꿈치 있는 데까지 와. 지그재그 이렇게. 팔꿈치 근처까지 이렇게 와. 그래서 얼굴 위에 내 허벅지가 있게. 얼굴 위에 이렇게 허벅지가 있게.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얼굴 일어나. 그래서 얼굴 위에 허벅지에 대서 얼굴을, 얼굴을 막아주면 돼요. 이렇게. 엉덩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무릎 꿇지 말고 엉덩이 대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왼쪽 팔꿈치만 살짝 들어 올리면 돼요. 탭, 이건 꺾여. 근데 이렇게 안 막고 있으면 다시 또 뒤집어진다. 이렇게 뒤집어서 또 escape. 턴, 턴이 안 막. 이렇게 될 수 있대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상대방 얼굴 앞을 막아줘야 돼요. 이렇게 막고 계시다가 왼쪽 무릎을 어깨에 갖다 대요. 이렇게 갖다 세워. 이렇게 세우고 오른쪽 어깨 빠지면 손목을 잡아. 이렇게 잡고 일어나요. 일어날 때 왼발 보세요. 이렇게 세웠다가 반동을 이렇게 이렇게 정강이 세웠다가 이렇게 그래서 등 뒤로 가서 손등을 이두박근에 걸고 손목 잡으면서 뒤로 누우면 손바닥이 땅에 떨어질 거예요. 손바닥에 땅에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떨어지면 오른발 앞꿈치를 딱 땅에 짚고 엉덩이 쪽 빼면서 손등을 열중쉬어 시켜요. 이렇게 열중쉬어 시켜면 돼. 시켜놓고 손바닥에 뒤통수로 가야 돼. 팔 펴지지 말고 딱 이렇게. 나 팔꿈치를 얼굴 당겨놓고 이렇게 타이트하게 살짝 밀면 바로 꺾여. 근데 대부분 허리를 감고 있는 게 아니라서 다리만 감고 있어서 이렇게 일어난다. 무릎 관절을 뺀다고. 하프가 무릎 관절을 빼서 손목 꺾는 어깨로 굴러버려. 이렇게 굴르는데 여기서 손을 여기다 대지 말고 몸에 대야지 팔꿈치가 안 빠져요. 여기다 대면 일어나면서 팔꿈치가 빠져버려요. 이렇게 빠진다고 이렇게. 그래서 escape이 돼. 몸에다가 대놓고 누르고 있으면 일어나서 날 못 마주보고 팔꿈치를 못 빼요. 그래서 여기서 왼쪽 팔꿈치 대고 양쪽 다리 가위차기 하면서 일어나서 엉덩이로 반대쪽 가슴 눌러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팔 눌러주고 엉덩이 눌러. 그 다음 다리 바꾸고 왼발이 정수리 위에 딱 디디면서 지그재그로 내 팔꿈치까지 와야 돼. 이렇게. 그 다음 왼쪽 살 들어주면 어깨가 꺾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네? <laughs> 자, 이거 시작. 자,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제가 이게 막고 있으니까 이 손을 이쪽 겨드랑이에서 팔꿈치를 땅에 닿을 때까지 뒤집어요. 이렇게 이 손 넣어요. 넣으면서 아니, 그래서 견 뒤겨 누르고 이렇게 누른다. 이렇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빼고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막고 있던 커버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방패가 있어요. 이렇게 방패를 막으니까 앞으로 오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분이 아예 겨드랑이 파서 옆구리로 나를 엉덩이랑 이렇게 누른다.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요. 이렇게. 그러면 다리는 잠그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잠그고 왼손으로 벨트를 잡아요. 이렇게 이렇게 벨트. 이게 팔꿈치가 이렇게 만세돼서 올라와요. 엉덩이 올라와. 이렇게 되면 안 돼. 이러면 진 거야. 이게 지고 있어. 이게 완전히 진 거야. 그리고 가더라도 팔뚝이 여기 골반 막으면 돼. 골반 막고 왼손으로 벨트를 잡아. 이렇게 벨트 잡고 이 팔꿈치가 이쪽 어깨 막아야 돼. 이쪽 어깨. 다시 한 번 더 오른손을 막고 있던 오른손으로 손바닥 여기다 갖다 대. 등에다가 돌아요. 이 막고 있던 손을 여기다 갖다 대. 이렇게 견갑골 끝부분에 갖다 대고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여기다 대요. 세워서 봐요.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세워서 겨드랑이 열렸던 거를 이렇게 세울 수 있어. 이렇게. 그래서 뼈 구조로 막을 수 있어. 이 어깨 뼈 구조로 이렇게 막으면 올라와요. 엉덩이 안 올라오죠. 이렇게. 그죠? 네, 오른손을 이반, 이반 밑에 깔려있는 발 오금 쪽 잡으면 돼요. 이 근처 이렇게 이거 잡으면 돼요. 잡고 왼발이 <laughs> 왼발이 풀어서 지금 이 세워져 있는 다리 오른발은 그대로 있고 왼발 풀어서 이 다리에다 발등을 이렇게 걸어요. 이 다리 여기다 걸어요. 이렇게 나비 훅을 걸어요. 걸고 이 왼손하고 오른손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살짝 던질 거야. 던지는데 오른발까지 써요. 오른발 짚고 오른발 짚고 살짝 이렇게 들면 들려. 이렇게. 그다음에 오른발을 이 밑으로 가. 지금 손 잡고 있는 다리 밑으로 깔리게 이렇게 깔렸으면 이제 손을 놔. 바지 손을 놓고 골반을 잡아. 위쪽에 있는 골반 잡고 오른발, 오른 무릎 세우면서 엉덩이를 이 선수박 쪽으로 빼요. 이렇게 빼. 이렇게 빼면 여기서부터는 상대방이 어, 이쪽으로 돌아와요. 반대로 반대로. 이것 때문에 안 되죠. 그럼 백을 주잖아 나한테. 그래서 터틀 도망갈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걸 매달려서 일어나면 돼. 같이 이렇게 매달려서 일어나면 내 등에 오게 돼요. 등에 오게 되면 왼쪽 무릎을 꿇어. 꿇고 허리춤을 잡고 팔꿈치 잡아. 이거 팔꿈치 여기 이쪽 팔꿈치 잡아서 짚고 있어요. 팔꿈치 짚고 있으면 백 컨트롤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리고 이 손으로 내 손 잡아 당겨봐. 그 어깨 무너지죠? 셀프로 굴려서 백 가는 거야. 소매를 잡고 있으면 그냥 손을 짚고 있으면 이걸 잡고 당겨. 내가 어깨 무너져서 상대방 다시 top으로 가고, 소매 잡고 있으면 당겨. 내 어깨 무너지고 가고. 근데 상대방 팔꿈치 잡고 있으면 괜찮아. 또 여기 여기 잡고 있으면 언더 이렇게 와서 언더 어깨 잡으면. 그래서 팔꿈치, 팔꿈치가 제일 좋아요. 여기 와서 상대방 손을 옆으로 빼서 옆구리로 누르기 시작하면 이 팔꿈치가 여기 골반 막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딱 몸에 이걸 붙여서 막아. 여기 골반 막아. 나 이것도 여기 이렇게 막아주면 좋아요. 처음부터 이렇게 막으면 좋아. 못 막고 열려있으면 벨트를 잡고 손바닥을 이용해서 밀어내고 다시 이렇게 막고 이렇게 막으시면 돼요. 이렇게 벨트 잡아주고, 그 다음 오른손이 이 다리 뒷마, 뒷바지 잡으면 돼. 이렇게 뒤쪽 무릎 뒤에. 그다음 왼발이 나비훅 딱 걸고, 나비훅 걸고 이 다리를 다 이제 디뎌. 이렇게 디뎌. 나비훅 걸렸으면 디뎌. 그 다음 양쪽 다, 양쪽 손하고 다리를 이용해서 이 어깨 쪽으로 살짝만 던지면 돼. 그러면 이 다리가 살짝 들려요. 마-, 완전히 들 수는 없어. 봐요? 이렇게 하면 들려. 그러면 무릎이 아래를 깔리게 만들어. 이렇게 아래 깔리게. 깔리는 순간 놔. 그리고 골반을 잡고 이 무릎 세우면서 엉덩이 빼면 돼. 그냥 세우면 안 돼. 이렇게 무릎 엉덩이 빼면서 세워. 세우고 당기면서 턱걸이 이렇게 도망가요. 그래서 일어나서 백 컨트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싸.
그다음에 윗몸 일으키기 하면서.